오십억 부자가 손주에게 무서운 아저씨라고 불리는 충격적 이유. 잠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인생관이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육십구 세 김모 씨, 강남 펜트하우스 오십억, 통장에 수백억 원. 그런데 손주가 할아버지를 보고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저 무서운 아저씨 누구예요? 친할아버지한테 이런 말을 한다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더 충격적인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김 씨는 지금 오십억짜리 집에서 매일 혼자 컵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수백억이 있어도 말이에요. 아들은 세 개월째 연락이 없고 딸은 아예 연락처를 차단했습니다. 부인과는 이혼했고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끝까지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이십 세 부모님 장례식장에서 김 씨는 관 앞에서 피를 토하며 다짐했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가난하게 살지 않겠다고 말이에요. 친구들이 연애하고 놀 때 김 씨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하루 십팔 시간씩 세 개의 일을 병행했어요. 새벽 삼 시에 잠들고 육 시에 일어나는 생활을 십 년간 지속했습니다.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이나 빠져서 뼈만 앙상하게 남았지만 오직 통장 잔고만 바라봤어요. 가난하면 인간 취급도 못 받는다며 무조건 떼돈을 벌어서 세상을 우러러보게 만들겠다고 했던 김씨. 그때 그에겐 돈이 종교였고 돈이 신이었습니다. 사랑, 우정, 건강, 그딴 거 나중에 돈으로 사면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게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삼십 세에 결혼한 김씨가 신부에게 한 첫 마디 들어보세요. 십 년 후 당신을 재벌 부인으로 만들어주겠다고 했어요. 로맨틱한 사랑 고백이 아니라 사업 제안 같았죠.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결혼 삼 년차 사업 실패로 빚 이억 원을 지게 됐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아내는 임신 다섯 개월이었습니다. 은행 독촉 전화가 하루 쉰 통씩 올 때 벌어진 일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여보, 친정에서 돈을 빌려왔다고 말이죠. 임신 다섯 개월인 몸으로 친정에 가서 얼마나 용기를 냈을까요? 그런데 김 씨의 반응을 보세요. 완전히 이성을 잃었습니다. 친정 가서 구걸질했냐며 남편 창피 주려고 하냐며 소리를 질렀어요. 임신한 아내 앞에서 벽을 주먹으로 때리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아내는 화장실에서 혼자 흐느끼며 배를 쓰다듬었어요. 우리 아가야, 아빠가 왜 이럴까 하면서 말이죠. 그날부터 둘 사이엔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여기서 더 가슴 아픈 장면이 나옵니다. 아들이 태어났지만 김 씨는 신생아실에서 딱 삼 분만 보고 바로 일터로 갔어요. 간호사가 아기 이름을 물어봐도 아내한테 물어보라며 바쁘다고 했습니다. 신생아를 본 아빠의 첫 반응이 이거였어요. 시간 없다고요. 아이 첫 번째 생일, 온 가족이 기다리는 돌잔치에서도 김 씨는 주식 차트만 봤습니다. 아들이 세 살 때 한 말이 김 씨의 심장을 찔렀어요. 엄마, 우리 아빠는 집을 무서워하는 거냐며 왜 맨날 도망가냐고 물었거든요. 세 살 아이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게 가능한가요? 더 잔혹한 건 초등학교 운동회였습니다. 김 씨는 약속했어요. 이번엔 꼭 가겠다고. 하지만 브이아이피 고객 때문에 또 못 갔죠. 아들은 다른 아이들이 아빠와 이인 삼각하는 걸 보며 펑펑 울었습니다. 선생님이 괜찮냐고 물으니까 아들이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아빠는 원래 안 와요라고 했대요. 일곱 살 아이 입에서 나온 말이에요. 집에 와서도 김 씨는 컴퓨터만 보며 말했어요. 아빠는 돈 벌어야 한다며 공부나 하라고 했습니다. 그날부터 아들은 아빠를 김 아저씨라고 불렀어요. 친아빠를 아저씨라고 부르는 아이 상상이 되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더 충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 대 중반 김 씨에게 드디어 대박이 터졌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백억 대박을 낸 거예요. 강남 아파트, 수입차 삼 대, 수백억 통장 잔고까지 생겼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한 성공자가 됐죠. 하지만 집 안 분위기를 보세요. 영안실보다 조용했어요. 가족들은 서로 말도 안 했습니다. 저녁 식사도 각자 방에서 했고 대화는 밥 차려놨으니 데워 드세요가 전부였어요. 돈은 많아졌는데 가족은 완전히 남남이 된 거죠. 아내가 간절한 편지를 썼습니다. 여보, 제발 우리와 같이 살아달라며 우린 가족이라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호소했어요. 그런데 김 씨가 뭘 했는지 아세요? 그 편지를 찢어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내가 번 돈으로 살면서 고마운 줄도 모르고 징징거린다며 말이죠. 그날 이후 아내는 완전히 입을 다물어 버렸어요. 오십 세가 되던 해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회의 중 심장마비로 쓰러진 거예요. 의사는 협심증 말기라며 지금처럼 살면 일 년도 못 버틴다고 했습니다. 죽음의 경고를 받은 거죠. 그런데 김 씨가 뭘 했는지 보세요. 병원 침대에서도 주식을 봤어요. 심전도 소리 사이사이로 휴대폰 알림음이 들렸습니다.
그때 아내가 폭탄 선언을 했어요. 별거하겠다며 더 이상 못 살겠다고 말이죠. 김 씨가 내가 이 모든 걸 누구를 위해서 했냐고 하자 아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집이 뭐하러 필요하냐며 가족도 없는데 말이라고 했어요. 삼십 년 동안 호라비로 살았다며 이제 진짜 호라비가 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정말 가슴 아픈 장면이 나옵니다. 고삼이 된 아들이 인생 처음으로 아빠에게 부탁했어요. 아빠, 대학 면접 끝나고 같이 밥 먹자며 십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약속 안 지켜주셨다며 이번만은 제발 지켜달라고 했습니다. 아들 목소리에 눈물이 섞여 있었어요. 김 씨도 가슴이 찔렸죠. 그래, 이번엔 꼭 지키겠다고 약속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예상하시는 대로입니다. 면접 당일 또 배신했어요. 투자자 미팅이 갑자기 잡혔거든요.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겼다며 다음에 하자고 말이죠. 아들은 그날 편의점에서 혼자 삼각김밥을 먹었습니다. 십팔 년 만에 한 번 믿었던 아빠에게 또다시 버림받으며 말이에요. 몇 년 후 술에 취한 아들이 울며 토로했어요. 아빠, 십팔 년 동안 아빠가 내 부탁 들어준 게 단 한 번도 없었다고, 정말 한 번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 충격적인 장면들이 연속으로 나옵니다. 딸 결혼식 날 사회자가 이제 신부 아버지의 축사를 듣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딸이 마이크를 잡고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빠 축사는 생략하겠다며 아빠는 그런 감성적인 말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하객 이백 명 앞에서 공개적으로 아빠 자격을 박탈당한 김씨. 그 순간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피로연에서도 김씨는 혼자 앉아 있었어요. 신랑 측 가족들이 수근거렸습니다. 저분이 장인어른이냐며 돈만 알고 가족은 모르는 분이라고 말했어요. 딸 인생 최고의 날에 아빠는 그저 어색한 구경꾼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옥은 따로 있었어요. 손주 돌잔치 얘기입니다. 딸이 전화로 말했어요. 아빠, 손주 돌잔치는 가족들끼리만 조용히 할 거라며 아빠는 바쁘시니까 사진으로 보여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김 씨가 내가 외할아버지라고 하자 딸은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 아빠가 와봐야 뭘 하실 거냐며 손주도 아빠 무서워한다고 답했습니다. 김 씨는 에스엔에스에서 돌잔치 사진을 봤어요. 신랑 부모, 친정엄마, 아들까지 모든 가족이 다 있는데 자신만 없었습니다.
댓글에 아버님은 어디 계시냐는 질문에 딸이 답했어요. 아빠는 일이 있으셔서라고 말이죠. 김 씨는 손주에게 완전한 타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충격적인 결말이 남았습니다. 은퇴 후 진짜 절망의 나날들이 시작됐어요. 오십억짜리 펜트하우스에서 혼자 컵라면 먹는 김씨. 아들은 한 달에 한 번도 연락 없고 딸은 더했습니다. 그런데 손주가 김씨 보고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에요. 엄마, 저 무서운 아저씨 누구냐고 물었거든요. 할아버지라고 하니까 손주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할아버지는 모른다며 무서워한다고 했어요. 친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무서운 괴물이 된 겁니다. 명절 차례상도 혼자 차렸어요. 제사 지내면서 김 씨는 통곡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아들이 완전히 망했다고 말이에요. 그해 가을 아내의 최후 통첩이 있었어요. 이혼하자고 말이죠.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 하자 아내는 삼십 년 참았다며 이제 내 인생 좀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혼 서류를 내밀며 아내가 칼같이 말했어요. 당신은 우리를 가족으로 본 적이 없다며 그냥 돈 갖다 주는 기계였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가족이라고 하자 아내는 우리가 언제 우리였냐며 삼십 년 동안 혼자 살았다고 답했어요. 그날 밤 아내는 정말로 집을 나갔습니다. 김 씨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어요. 더 참혹한 장면이 있어요. 심장마비로 백십구를 호출했을 때 상황실에서 보호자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김 씨는 말문이 막혔어요. 연락할 가족이 없었거든요. 응급실 침대에 혼자 누워있는 김 씨. 옆 병상은 온 가족이 간병하는데 자신만 완전히 혼자였어요. 간호사가 가족분들은 어디 계시냐고 물으니까 김 씨는 거짓말했습니다. 바빠서 못 온다고 말이죠. 진실은 부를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었어요. 삼십 년 만에 김 씨가 마지막 용기를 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해서 밥 한번 먹자며 할 말이 있다고 했어요. 아들은 갑자기 왜냐며 혹시 유언 같은 거냐고 되물었습니다. 어색한 식사 자리에서 김 씨가 말했어요. 아들아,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고 말이죠. 그런데 아들의 반응을 보세요. 젓가락을 내려놓고 차갑게 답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아빠 없이 살았는데 지금 와서 아빠 놀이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가장 잔인한 한 방이 날아왔어요. 아빠한테 기대했다가 실망하는 거 지겹다며 제발 그냥 없는 사람처럼 살아달라고 말했습니다.
딸에게도 마지막 시도를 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손주 얼굴만 좀 보러 가겠다고 하니까 딸은 정말 안 된다며 애가 아빠만 보면 운다고 했습니다. 김 씨가 억지로 찾아가자 손주가 공포에 질린 채 울었어요. 엄마, 저 무서운 아저씨 왜 또 왔냐며 싫다고 했습니다. 딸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아빠, 오늘은 그냥 가달라며 아이가 너무 무서워한다고 어쩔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친할아버지가 손주에게 쫓겨나는 상황이었어요. 마침내 이혼 서류에 도장 찍는 날이 왔습니다. 아내는 삼십 년이 참 허무하다고 말했어요. 김 씨가 미안하다며 정말 미안하다고 하자 미안하다고 뭐가 달라지냐고 답했습니다. 아내의 마지막 한마디였어요. 예순아홉 살인데 이제라도 행복하고 싶다며 돈 있는 호라비는 싫다고 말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찍으며 삼십 년이 끝났어요. 이천이십사 년 현재 김 씨는 오십억 펜트하우스에서 완전히 혼자 살고 있습니다. 생일에도 명절에도 아플 때도 항상 혼자예요. 동창들이 부러워합니다. 야, 넌 대성공했잖아 라고 말이죠. 김 씨는 답해요. 성공. 이게 성공이냐며 가족도 없는 게 성공이냐고 말이에요. 술에 취해 김 씨는 중얼거렸습니다. 돈, 이 빌어먹을 돈 때문에 모든 걸 잃었다고 말이죠. 여러분, 제발 이런 바보 같은 실수는 하지 마세요. 오십억짜리 집도 혼자 살면 감옥이고 수백억 있어도 가족 없으면 거지입니다. 가장 참혹한 현실은 손주가 무서운 아저씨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아플 때도 혼자, 죽을 때도 혼자일 예정입니다. 장례식에도 아무도 오지 않을 거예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어요. 하지만 가족은 다시 못 만들어요. 나중에라는 말, 그게 영원히 안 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김 씨는 지금도 오십억 펜트하우스에서 완전히 혼자 살고 있어요. 가족들과 연락은 완전히 차단됐고 손주는 할아버지를 모릅니다. 병원도 혼자 가고 지금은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다고 해요. 죽을 때까지 혼자, 이게 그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교훈을 전하고 싶습니다.